열대어.
자, 준비해온 발표 누구 먼저 해볼까?
음.
평소에도 이렇게 좀 해봐 얘들아. 어, 복치 먼저 해볼까?
소심형,
으, 어, 그, 그 뭐냐. 이, 이게, 그, 뭐냐. 페르시아 지도인데, 어, 으.
괜찮아, 괜찮아.
개그 욕심형,
자, 보시면 부셰가 비너스상을 만들었죠? 아름다운 비너스상. 눈 부셰. 부셰라서 눈부셰!
상품 뿌리는 형.
세종대왕은 언제 태어났게요? 상품 사탕!
천삼백구십칠 년 사월 십일.
오, 본명은? 이도 이도! 그럼 업적은?
유교정치.
정민정왕 창제!
발표 준비 하긴 했니? 그래, 모두 발표 잘했고 질문할 사람 있니?
<laughs> 급식 급식.
햄, 자요.
멸치할 말 없답니다.
그, 그래.
가장 싫은 종 쳤는데 손드는 유형.